세로토닌 촉진하는 하루 3분 셀프 마사지 이제 해볼 텐데요.
세로토닌을 촉진을 위해서 풀어줘야 할 근육은 첫 번째는 바로 목빗근입니다. 귀 유양돌기부터 흉골과 쇄골로 연결된 두 개의 근육을 말하는데요. 목빗근과 같은 목 부위에는 부교감 신경절이 위치하고 있어서 마사지로 이곳을 아주 부드럽게 자극해주면 세로토닌 분비가 촉진됩니다. 뿐만 아니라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목과 어깨부터 경직되기 때문에 목빗근은 그만큼 스트레스에 취약하고 뭉치기 쉬운데요. 이 근육 아래에는 심장에서 뇌로 가는 혈액의 80%가 지나가는 경동맥이 위치하고 있어서 목빗근이 굳으면 경동맥이 압박되고 뇌의 영양 공급에도 차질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가 뭉친 목빗근을 부드럽게 풀어주게 되면 경동맥 압박이 풀리면서 뇌로 가는 혈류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뇌의 영양 공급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